건설이 시공 중인 인천의 한 주택 재개발 현장. 지난 오월 오십 대 노동자가 굴착기에서 떨어진 무게 이백 킬로그램의 돌덩이에 맞아 숨졌습니다. 이 사고를 포함해 현대건설 공사장에서 일하다 숨진 근로자는 올해만 모두 세 명, 최근 십 년 동안 산재로 쉰한 명이 숨졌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유월부터 특별 현장 감독에 나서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사례만 삼백 건 넘게 적발했습니다. 안전관리자를 두지 않은 현장이 공통적으로 발견됐고 여섯 곳 중 한 곳은 추락 방지 조치 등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전관리에 써야 할 비용을 공사 현장 표지판 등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본사 차원에서 매주 안전점검 회의를 열기는 했지만 현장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위험성 평가를 수시로 또 뭐 실시를 했지만 동일 위험이 반복적으로 발견되었고 본부 차원에서의 모니터링도 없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현대건설에 모두 오억 육천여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안전난간 미설치 등 중대 위반 사항에 대해선 검찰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KBS 뉴스 김유대입니다.
충북에서도 전염성이 강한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나 백신 접종을 마친 뒤 감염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각급 학교가 짧은 방학을 마치고 개학하면서 학교 방역 현장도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인 이재명 경기지사가 오늘 충북을 찾아 국토균형 발전에 더 많은 투자를 강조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충북뉴스입니다. 충북에서도 가족과 직장 동료 간 감염 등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의 여파로 오늘 서른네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염력이 높은 델타 변이로 인한 확진자와 백신 접종을 마친 뒤 돌파 감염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근섭 기자입니다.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한 충주의 한 마트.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직원과 가족 등 확진자 열한 명이 발생한 곳입니다. 그런데 확진자 가운데 두 명은 지난달 중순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접종을 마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먼저 확진된 직장 동료와 같은 곳에서 일하다 돌파 감염이 이뤄진 겁니다. 이렇게 충북에서 백신 접종을 모두 마친 뒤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돌파 감염 사례는 모두 열한 명. 이 가운데 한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열 명이 최근 열흘 사이 확진됐습니다. 특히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감염이 확산하고 있는 충주에서 돌파 감염이 잇따랐습니다.
밀접 접촉이 아닌데도 감염이 되고 있고 심지어 백신을 맞았는데도 돌파 감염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강한 전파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으로 충북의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지난달 초 백칠십여 명이던 충북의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는 이백이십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기간 새로 확인된 변이 바이러스 가운데 칠십구 퍼센트가 전염력이 강한 델타 변이 확진자입니다. 변이 바이러스는 전체 확진자가 아닌 일부만을 대상으로 분석을 의뢰하기 때문에 실제 사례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델타 바이러스로 인해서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증도 악화 또는 사망 예방 효과를 위해서는 백신 접종을 하는 것이.
방역당국은 돌파 감염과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하고 있는 만큼 여름 휴가철에도 이동을 최대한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송근섭입니다.
충북의 각 학교가 이번 주부터 차례로 개학합니다. 돌봄 공백과 학력 격차를 줄이기 위해 등교 수업을 최대한 늘리겠다는 것이 교육당국의 방침인데요. 감염 확산세와 폭염이 변수입니다. 박미영 기자입니다.
팔월 첫 주부터 개학한 전교생 오백사십여 명의 한 중학교입니다. 올겨울 학교 공사로 칠십여일 방학해야 해 서둘러 이 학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등교했던 일 학기와 달리 교실은 텅 비었습니다. 폭염이 이어지는 데다 교직원 접종이 개학 사흘 전에야 마무리돼 첫 주 나흘 동안 원격 수업하기로 한 겁니다.
개학 일자가 바로 가장 더워지는 팔월 첫 주기 때문에 전교생을 등교시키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가졌고요.
감염 사태 장기화로 학력 격차와 돌봄 공백 우려가 큰 가운데 교육당국은 등교 수업 확대 기조에 변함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거리두기 삼 단계 상황에서 전교생이 육백 명 이하인 학교는 매일 모두 등교할 수 있고 육백 명을 초과하는 초등학교는 사분의 삼, 중고등학교는 삼분의 이로 제한됩니다. 유치원과 초등학교 일, 이 학년, 특수학교 등은 필요하면 전면 등교할 수 있습니다. 등교 수업하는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오면 행동 반경, 접촉 빈도 등을 고려해 단일 학급이나 학년, 전교생 원격 수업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학교에 와서 학생들이 뭐 공부와 더불어서 좀 그러니까 사회성을 기르고 정서적으로 좀 안정을 찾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이제 필요한 시점이 됐다.
교육청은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되면 특수학교 일부를 제외하고 모두 원격 수업해야 하는 만큼 방역수칙을 꼭 지켜달라고 강조했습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으로 방역이 한층 강화되고 있는데요. 이 학기 대면 수업을 기대했던 대학가의 상권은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이 년째 이어지고 있는 불황에 휴폐업하는 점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현장 K 이정훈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대학교 앞 방학 기간에도 취업 준비와 계절학기로 학생들로 붐볐던 곳입니다. 하지만 이번 방학에는 거리가 썰렁합니다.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밖에 운영을 안 하기 때문에 다들 제 주변 학우들은 집에서 잘 안 나오려고 하는 추세입니다.
또 다른 대학가도 사정은 마찬가지. 학생들은 찾아보기 힘들고 여기저기 임대 안내문만 붙어 있습니다. 점심시간이지만 식당 안은 텅텅 비었습니다. 휴업이나 폐업 중인 식당도 적지 않습니다.
한 이십 년 이상 된 가게인데 돈가스집인데 권리금 포기하고 작은 조그만한 가게니까 적자지만 그냥 버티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중소상인들이 운영난을 호소하면서 청주 시내 식당 등 외식업소 만 천여 곳 가운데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이후 삼십 퍼센트가 넘게 휴폐업한 것으로 추산됩니다. 특히 손님 대부분이 학생들인 대학가 식당의 경우 피해가 더 심각합니다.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고 있었고 또 아이들이 이제 그 학생들이 단체로 이제 못 들어오니까 가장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
식당뿐만이 아닙니다. 학생들을 즐겨 찾는 피씨방과 노래 연습장 등도 발길이 끊겼고 원룸 등 숙박시설도 월세를 내리는 등 궁여지책을 내놓고 있지만 빈방이 늘고 있습니다.
대학가 주변의 그 공실, 임대에 대한 부분보다는 또 상가에 대한 피해도 상당히 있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지금 공실로 보시면 되시고요.
교육부의 대학교 이 학기 대면 수업 확대를 기대했던 대학가, 계속된 코로나십구 확산과 강화된 방역 조치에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
충청북도가 제구 기 도민감사관 사십 명을 오늘 서면으로 위촉했습니다. 도민감사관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충청북도의 각종 감사에 참여해 불합리하거나 개선이 필요한 사안을 지적하는 등 다양한 의견을 내게 됩니다. 충청북도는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안정될 때까지 비대면 영상회의로 도민감사관 의견을 반영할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경선 후보인 이재명 경기지사가 오늘 충북을 찾았습니다. 이 지사는 국가의 지속적인 발전과 생존을 위해서 국토 균형 발전 정책에 더 많은 투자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민수아 기자입니다.
대선 공식 출마 후 전국 순회에 나선 이재명 지사. 대구, 부산, 전북 등에 이어 충북을 찾은 이 지사는 국토균형 발전을 화두로 던졌습니다. 이 지사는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대대적인 투자가 필요하고 지방 소멸과 수도권 과밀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국가 발전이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경기도 분도는 시기상조라는 기존의 입장을 고수하면서 충청권을 포함한 권역별 광역화 발전 전략에 대해서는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통신의 발전 정도 때문에 물리적 거리와는 다르게 생활상, 경제상의 거리는 매우 좁아, 짧아졌다, 가까워졌다라는 점을 고려하면 세계적 추세에 맞춰서 초광역권 메가시티 정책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 지사는 투자에 대한 공정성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다며 중앙과 지역 간 균형의 회복이 공정성장의 한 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청주도심을 통과하는 충청권 광역철도가 국가철도망 계획 반영에 유보된 것에 대해 장기적 관점에서 구축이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
당장의 비씨가 좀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아마 대안 정도로 해놓은 것 같은데, 저는 좀 길게 보고 특히 지방의 경우는 장기적으로 기반시설을 확보해야 사람이 모이고.
간담회 이후 이 지사는 대전의 카이스트 반도체 연구소 등을 방문하며 충청권 순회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
충청북도와 행정안전부가 주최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지방재정 신속집행평가에서 청주시가 각각 최우수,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청주시는 상반기 신속집행 목표액 육천팔백팔십오억 원 대비 십칠 퍼센트를 초과한 팔천오십사억 원을 집행했으며 이 분기 소비투자는 목표액 이천삼백십구억 원을 넘어서 삼천백사십오억 원을 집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는 이번 평가를 통해 특별조정교부금 이억 원, 특별교부세 삼천오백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공장에서 내뿜는 쇳가루 때문에 수년째 고통을 호소하는 곳이 있습니다. 농사를 망치는 것은 물론이고 빨래조차 제대로 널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송국회 기자의 보도입니다.
보은군의 한 주택입니다. 집안 창문 틈마다 수북이 쌓인 검은 쇳가루가 자석에 딸려 나옵니다. 일부는 아예 틈 깊숙이 눌러 붙었습니다. 처마에서 흘러내린 빗물을 받아둔 대야에도 쇳가루가 가득합니다. 근처 배수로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물속에 자석을 갖다 대자 역시 쇳가루가 달라붙습니다. 피해 주민은 마당에 널어둔 옷에 녹이 묻거나 배추 농사를 망치는 일이 반복된다고 주장합니다. 벌써 육 년째 인근 주물 공장에서 쇳가루가 날아들었다고 말합니다.
쇳가루가 달라붙으면 거기에 녹이 슬어가지고 그 옷을 다 망쳐서 지금은 하얀 옷이 없다고 보면 돼요.
공장 측은 천오백 도로 달궈진 쇠를 모래 위에서 식히는 과정에서 쇳가루 분진이 발생할 수는 있다고 해명합니다. 그러면서도 집진 시설은 모두 갖춰 큰 문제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배출 시설별로, 어, 어, 방지 시설별로 매번 이제 측정을 해서 그에 합격을 해야 됩니다. 합격을 안 하면은 그게 인정이 안 되는 거거든요. 상반기, 하반기 일 년에 두 번 꼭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뒤늦게 보은군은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하천이나 토양에 날아든 쇳가루는 주민 건강과 환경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낮다면서 폐기물 일부가 공장 외부에 방치된 것을 확인했다며 폐기물 관리법 위반으로 공장에 시설 개선 명령을 내렸습니다. KBS 뉴스 송국혜입니다.
청주 동물원이 오늘 천연기념물 동물치료소를 열고 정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조난이나 불법 포획 등 피해를 입은 천연기념물의 구조와 치료 업무를 담당합니다. 이번 개소로 충북의 천연기념물 동물치료소는 모두 여덟 곳으로 늘었습니다. 충북교원단체 총연합회는 오늘 성명을 내고 중학생인 의붓딸과 친구에게 성범죄를 저질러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한 피의자의 변호사가 충북교육청 산하 위원회의 민간위원이라면서 자진사퇴 또는 교육청의 해촉을 요구했습니다. 충북교총은 교육청 산하 위원회의 민간위원이 학생 성폭력 피의자를 변호하는 것은 도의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라면서 이같이 촉구했습니다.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이 농작물 폭염 피해에 대한 주의를 강조했습니다. 농업기술원은 일사량이 크게 늘면 뿌리 기능 저하로 영양분 섭취가 줄어 시들거나 직사광선의 햇빛 대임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주기적으로 물을 줘 적정 수분을 유지하고 차광막을 사용해 빛을 줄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한 폭염으로 인명피해도 우려된다며 아침과 저녁 시간에 작업해 줄 것도 덧붙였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올해 지방공무원 임용시험 최종 합격자 백십팔 명을 오늘 누리집에 발표했습니다. 직렬별로 교육행정이 모두 사십일 명, 전산 십사 명, 그 외 사서와 보건, 식품위생 등입니다. 또 조리외 다섯 개 직렬 경력 경쟁으로 오십 명이 합격했습니다. 교육행정 일반 합격자는 여성이 이십사 명으로 남성보다 두 배 많았습니다. 음성 지역 저수지의 저수율이 평년 수준을 밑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 음성군 내 저수지 칠십팔 곳의 평균 저수율은 칠십 점 일 퍼센트로 평년보다 사 점 팔 퍼센트포인트 낮았습니다. 음성군은 올해 말까지 가뭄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음성읍 용산리 등 상습 가뭄 위험지구에 물탱크와 급수 관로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단양군이 단성면 남한강 주변에 주거관광 복합단지를 조성합니다. 내년 말까지 단성면 일대 육만 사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사업비 육십칠억 원을 들여 투입돼 조성되는 복합단지에는 학습관 등 관광시설 등이 들어섭니다. 충북뉴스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도쿄올림픽에서 신재환이 기계체조 도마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며 구 년 만에 양학선의 계보를 이었습니다. 한국 체조의 새로운 영웅이 탄생한 그 순간 함께 보실까요?